국내에서 캐딜락 브랜드라고 하면 다들 중후한 멋의 고급 세단과 대형 에스유브이 에스컬레이드를 가장 먼저 떠올립니다. 그동안 캐딜락은 고급 수입차 브랜드를 대표해왔으며 젊은 층보다는 중장년층들에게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캐딜락이 올해는 이미지 변신을 시도하며 이공삼공 세대까지 고객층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이미지 변신의 선두주자는 씨티포와 씨티파이브입니다. 두 차량은 캐딜락의 단순 신차라는 의미를 넘어 브랜드 이미지를 바꾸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퍼포먼스 세단인 씨티포는 캐딜락의 새로운 디자인 패밀리 룩을 적용했으며 개발 단계부터 드라이빙 퍼포먼스에 대한 최적화된 경험을 위해 탄생한 차량입니다. 후륜구동 플랫폼 특유의 긴 대시와 엑슬 사이의 거리가 넓게 벌어진 차체의 모습은 패스트백 디자인과 더해져 퍼포먼스에 대한 자신감을 표현합니다. 측면 블랙 rocker 몰딩은 전면부와 깔끔하게 떨어지는 후면부를 또 하나의 직선으로 이어주며 비율적 안정감을 더했습니다. 씨티파이브는 씨티포보다 럭셔리 세단 느낌이 더욱 강하게 느껴지지만 주행 능력이 부족한 것은 아닙니다. 서킷 위에서도 강렬한 존재감을 그대로 드러내는데요. 씨티포와 CT5 모두 이 리터 twin scroll 터보 엔진을 탑재해 최고 출력 이백사십 마력, 최대 토크 삼십오 점 칠 킬로그램미터를 통해 스포츠카급의 강력한 힘을 냅니다. 씨티포는 팔 단 변속기, 씨티파이브는 십 단 변속기를 통해 씨티파이브에서 좀 더 부드러운 주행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에 노면을 천분의 일 초 단위로 스캔하고 스스로 댐핑력을 조절해 고속 안정성을 제공하는 Magnetic Ride Control도 안정감을 더해줍니다. 브렘보사의 브레이크 시스템을 적용해 엄청난 담력으로 엔진의 출력을 그대로 받아냅니다. 주행 능력뿐 아니라 일상차로 사용하기 위한 각종 편의사양도 갖췄습니다. 반자율 주행 기능인 Adaptive Cruise Control을 비롯해 auto hold, head-up display, 전후방 자동 제동 및 보호자 감지 긴급 제동 등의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또 열네 개의 스피커를 갖춘 보스 프리미엄 서라운드 오디오 시스템, 쾌적한 공기를 제공하는 에어 이오나이저, 앞좌석 통풍 heating, 무선 충전 기능도 기본 사양에 포함됐습니다. 씨티포는 최상위 trim인 스포츠 단일 trim으로 출시되며 가격은 사천구백삼십오만 원, CT5 가격은 프리미엄 럭셔리 오천사백이십팔만 원, 스포츠 오천구백이십일만 원입니다.